제가 이때 동안 시험을 준비를 하면서 학생들하고 한 번도 나눠보지 않았었던 이야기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왜 우리 보통 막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시험에 뭐 이런 연기의, 요즘 연기의 트렌드, 요즘 노래의 트렌드, 뭐 이런 이야기들을 종종 하고는 하는데, 저는 그런 얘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제 생각에는 연기라고 하는 것들이, 그리고 노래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가 해나가는 것들이 트렌드라는 것이 과연 존재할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물론 나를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 것들은 맞지만 뭐 유행이 존재한다거나 누군가의 입맛에 딱 맞는 것들이 있다거나 그런 생각을 하기는 저는 이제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이제 나름 이천사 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그래도 정말 꽤 오랜 시간 했는데, 오랜 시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에 대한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제가 생각이 조금씩 어, 달라지는 것들을 어, 경험을 하기 시작을 해서 이제 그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시험이, 시험을 볼 때 결국에 제가 이 얘기를 꺼내는 것도 우리가 시험을 볼 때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또 이야기를 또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이제 연기를 공부하시는 분들도 정말 좋은 교육들을 많이 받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전과는 좀 정말 많이 다르게 어, 우리가 만약 예를 들어서 인물에 대해서 분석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인물의 초목표가 무엇인지, 뭐 장면 목표가 무엇인지, 비트를 어떻게 나누고 상황은 어떤 것들이 있고 행동에 대해서 결정을 하고 그런 것들을 구현해 나가는 모든 작업들이 너무나 많이 세련되어지고 예전과는 다르게 정말 그 질적으로 너무나 퍼포먼스적인 향상들이 많이 나타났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보면 분석하는 것에 있어서 정말 많이 상향 평준화 되어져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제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제 어, 희곡에 대한 분석들도 많이 올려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연기할 때 행동에 대한 것이 정말 중요하고 감정에 집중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해드렸었는데, 이러한 내용들은 이제 연기 공부를 조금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다들 아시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제 분석에 대한 것들은 상향 평준화가 되었고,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것들은 정말로 좋은 컨텐츠들이 많이 개발이 되고 실력적인 면에서 뛰어난 배우분들과 뮤지컬 배우분들, 그리고 가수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의 오감이 막 확장되고 내가 느끼는 것들에 대한 풀이 굉장히 넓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것들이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게 왜 제가 문제라는 단어를 좀 사용을 하는 거냐면, 우리가 무대 위에서 뭘 해야 되는 사람들인지를 분명히 자각하는 과정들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만들어 드렸었던 컨텐츠에서 어떤 이야기를 해드렸었냐면, 분석과 표현은 별개다. 우리가 만약에 굉장히 손흥민 선수에게 축구 레슨을 받아서 감아차기에 대한 내용들을 배웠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렇게 해서 내가 이론적인 모든 것들을 다 습득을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슈팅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모든 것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슛을 차게 돼요. 그럼 이제 그것들을 내 몸으로 체화시키지 않고 나서 머릿속으로 알고 있는 것들을 그대로 한번 실행을 해본다고 해서 그것들이 손흥민 선수가 알려준 대로 그렇게 진행이 되지 않을 거란 말이죠. 이 당연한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무대를 준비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인물의 초목표, 그건 뭐냐면 인물의 삶을 관통하는 목표가 무엇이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준비하는 독백은 그 사람이 처해 있는 한 장면을 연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장면 목표가 무엇이냐로 내려오게 될 거고, 그 장면 목표를 이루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어, 내가 이것들은 이 장면 목표를 이루어 나갈 때 좀 방해가 될 것 같은데 그거는 장애물로 인식을 하고, 그 장애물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비트가 설정이 되고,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행동을 해야 내가 결국에 이 장면 목표를 이루어 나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모든 과정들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제가 지금 굉장히 짧게 정리를 해드렸지만 여러분들이 분명히 이러한 작업들을 수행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굉장히 중요한 개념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고 계신 그 시험 무대에서는 이 모든 것들이 표현이 돼야 되잖아요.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내가 지금 머릿속으로 그려놓은 그런 그림들 있죠? 내가 분석을 해놓은 나의 생각들, 그런 것들을 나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 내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 사람들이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롭게 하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상당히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경우들을 제가 정말로 많이 봤어요. 분명히 분석도 다양하게 되어져 있고 분석도 뛰어나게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표현하는 것에 있어서 정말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나는 정말로 이 그림을 이렇게 그렸는데 내가 분명히 열심히 연기를 했는데 나를 바라보는 사람들에 대한 피드백은 내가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다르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죠. 저는 이제 이 개념에 대해서 어떤 용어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냐면 기프트에 대한 개념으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선물을 딱 할 때 그 사람이 어떤 것이 필요할지 우리는 많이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내가 지금 내 마음을 이렇게 전달을 하고 싶은데 이걸 내가 티나게 막 이렇게 드러내고 그런 것들이라기보다, 왜냐하면 연기로 이런 것들을 접목을 시키면 이거는 다분히 표현주의에 대한 것들로 될 수 있고, 그리고 마치 내가 연기를 해야 되는 것들을 설명하는 것들로 우리가 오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오늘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것들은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고 그려내고 있는 이러한 그림들을 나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해야 이롭게 할 수 있는 거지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재밌지 않습니까? 이 개념이 이제 다른 사람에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이 사람들이, 보는 사람들이 이제 알 수 있게끔 어떻게든 이 사람들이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롭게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개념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표현이 한층 더 과감해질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드러내는 것에 있어서 정말 어떻게든 그 열심과 헌신과 수고를 담은 여러분들의 극을 꾸며낼 수 있을 거거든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제 뭐 연극이나 뮤지컬이나 영화나 이런 모든 작업들은 많은 사람들하고 함께 이끌어 나가는 작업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타적인 마음들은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종종 이제 많이 강조하는 것들 중에 하나였는데, 어, 제가 보면서 제일 아쉬운 게 그런 거였어요. 이야기를 나눠보고 인물 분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 이렇게 하면 분명히 이 사람이 캐릭터에 대한 이해도나 이 장면에 대한 이해도나 이런 것들은 분명히 어, 정말로 훌륭하게 진행이 되어져 있는데, 표현을 할 때 있어서 이런 것들이 드러나지 않는 이유는 뭘까? 여기에 있어서 아마 보는 저도 아쉬운데 제일 아쉬운 거는 이제 그렇게 연기를 할, 했던 사람들일 거고, 그렇게 지금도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다거나 아니면 같은 피드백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듣게 되는 경우에 얼마나 스스로가 아쉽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나를 많이 노출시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보는 사람 시야에서 이해를 하는 것들이 좀 부족해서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특히나 이제 시험을 보게 되는 경우에서는 정말로 경험치들이 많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우리가 연극을 하거나 뮤지컬을 하거나 이럴 때는 이제 많은 사람들과 협업 관계를 통해서 이 사람 이야기도 들어보고 여러 가지 의견들을 조율하는 과정이 분명히 필요할 텐데, 여러분들이 하는 거는 이제 시험이란 말이죠. 오디션이나 이제 입시나 전부 다 제가 오디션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내 생각을 결국에 내가 어떻게 보여줄 수 있느냐에 따라서 나를 보는 사람들의 평가나 시선이나 그리고 이런 것들이 많이 결정이 되어질 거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시험을 볼 때 있는 힘껏 드러내지 않게 되면은 시험 보고 난 다음에 정말 후회가 많이 든다거나, 그리고 세상이 뭔가 나를 마치 인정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는 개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분석되어져 있는 그것들을 내가 지금 머릿속으로 그려놓고 있는 그림을 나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해야 이롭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들에 대한 고민을 반드시 해보셔야 되고, 이게 바로 이타적인 마음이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꼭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이거는 시험 볼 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 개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실 때 꼭 접목을 시켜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만약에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어떤 그림들이 너무나 좋고 훌륭하고 아이디어적인 면에서도 너무나 괜찮은데, 이거를 내가 드러내는 것에 있어서 뭔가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거나, 혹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개념에 대해서 내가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나를 보는 사람들의 시선에 대해서 내가 고려해 보지 않은 것 때문에 내가 시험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한다면, 와, 이거는 정말로 많이 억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제가 모니터링을 하도 많이 강조를 하다 보니까 모니터링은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냐, 사실은 내가 봐도 주관적인 내 시야로 나를 보는 거기 때문에 객관성을 갖기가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종종 듣거든요. 모니터링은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내가 이 장면에서 내가 지금 독백이나 뭐 노래를 부르거나 이런 것에서 내가 원하는 것이 분명하게 있어야 됩니다. 그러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화면을 모니터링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두 가지를 얻으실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어, 나는 여기에서 이렇게 그려지기를 원하는데 봤을 때는 지금 내가 이게 뭔가 꺼림직한 것들이 있다. 그러면 그것에 있어서 내가 생각하는 그림이 잘못 표현이 되었다는 거잖아요. 그 부분을 반드시 checking하시고 어떻게든 바꾸셔야 됩니다. 방법은 전에 소개해드린 대로 내가 지금 이런 행동을 하고 싶고 그리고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보는 사람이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롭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이건 동작에 대한 것들도 포함이 되는 거예요. 시선, 표정, 동작, 동선 뭐 이런 것들 모든 것들을 다 표현하는 겁니다. 보여지는 것, 들려지는 것 다 포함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어, 내가 지금 이렇게 해도 될까라고 생각하고 의아한 상태에서 무언가 연기를 조금 해봤는데 어, 봤는데 그렇게 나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픽스시키는 작업들을 해야 되고, 보는 사람들이 이렇게 무조건 나쁘거나 이렇게 이상하게 받아들여지지만은 않는 거구나 라고 하는 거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그 감각을 익혀나가시는 거예요. 이제 연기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반복에 대한 repetition이라고 하는 단어가 주는 진짜 목적, 그 힘은 뭐냐면 계속해서 repetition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그것에 대해서 새롭게 창조하게 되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그것들에 대한 경험을 꼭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게 모니터링의 핵심적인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우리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아, 이제 뭐 연기나 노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얘기인지 다 알겠다. 하지만 어떤 학교마다 그리고 어떤 오디션마다 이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이 있고 싫어하는 것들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이제 우리가 자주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제 연극영화과 입시나 뭐 이런 오디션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면서 어, 이 학교에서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 여기서는 뭐 저런 걸 좋아합니다, 이런 얘기를 사실은 그렇게 막 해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사실은 교수님들이 좋아하시거나 싫어하시는 것들은 명확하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굉장히 너무 당연한 얘기라서 이야기하기가 좀 죄송스러운데요. 싫어하시는 거 뭐냐면 데드라인 넘어오지 말라고 하는데 그 데드라인을 넘어오는 것들, 그리고 시험 종이 땡땡땡 쳤는데도 불구하고 나가야, 나가서 퇴장을 해야 되는데 교수님 저 할 말이 있습니다, 뭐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러면서 무언가 그 룰을 위배하는 것 같은 어떤 그런 행동들, 그런 행동들 하시면은 교수님들이 굉장히 난감하시거나 아니면 굉장히 싫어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 거 말고 뭐 어떤 연기 스타일을 싫어하고 어떤 얼굴형을 싫어하고 이런 것들은 사실 명확하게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좋아하는 것들은 어떠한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냐면, 제가 이제 어, 베니스에 여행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굉장히 낭만의 도시잖아요. 거기에서 그림 그리시는 분들도 많고 기타 치시면서 노래 부르시는 분들도 꽤 많았어요. 너무나 근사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기타 치시는 분들 주변에는, 유럽에는 그런 문화가 있다고 해요. 이제 내가 만약에 그렇게 버스킹을 해주시는 분들에 대한 음악을 소비를 했으면 뭐 어떻게든 사례를 하는 것이 이제 어, 문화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주 기타 치시는 분들 주변에 사람들이 정말 다 웃으면서 행복하게 그 음악을 다 듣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무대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쳤고 사람들이 정말로 즐거워하는 그런 모습들을 저도 볼 수가 있었어요. 저도 그들 사이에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피렌체라는 도시로 건너가게 됩니다. 피렌체라고 하는 도시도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와, 거기서도 정말 그 두오모 대성당 앞에서 버스킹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고요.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노래를 부르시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당연히 그 주변에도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음악을, 그리고 그 노래를 부르시는 그 분을 굉장히 따뜻하게 응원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그 음악을 같이 함께하는 마음으로 그 시간을 함께 보냈죠. 물론 이제 그 자리에 저도 당연히 있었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그분들께서, 저 정말로 그때 행복했거든요. 그때 저도 정말 그곳에서 음악을 듣고 그분, 그 음악을 대하고 있는, 그 예술을 하고 있는 그분들을 보면서 정말 깊은 인사이트를 얻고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분들이 연주하시는 음악이 제가 좋아하는 음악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무슨 음악인지 어떤 노래인지 제가 전혀 알지 못하는 노래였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나 멋져 보였고 근사해 보였고 그 시간이 저에게 너무나 선물같이 행복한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하와이로 건너가게 됩니다. <laughs> 어, 여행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하와이로 가서 어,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이제 손을 잡고 산책을 하고 있는데, 저녁 시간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곳에 저희가 발길을 또 멈추게 됐어요. 저희도 이제 딱 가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었냐면 무료로 캐리커처를 막 그려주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막 사람들이, 캐리커처는 이제 인물의 특징을 딱 잡아가지고 그림을 그리고 이제 그거를 선물로 이제 드리는 뭐 그런 일들을 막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뭐 무료여서 당연히 뭐 시선을 끄는 것들도 있겠지만 그 그림을 그리시는 분이 막 즐겁게 막 웃으면서 앞에 계신 분하고 소통하면서 그림을 다 그리면은 보여드리면서 서로 또 막 웃고 즐기고 이런 모습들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빙, 빙 둘러서 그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같이 웃고 즐기고 나누고 있더라고요, 그 시간을. 그리고 당연히 이 얘기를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저하고 제 아내도 그 공간, 그 시간 속에 당연히 있었다는 거죠. 저는 그림 보는 거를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전시회도 많이 가고 뭐 이렇게 많이 그림을 그리는 걸 좋아해서 많이 보러 다니는데 그림 그리는 시간을 보는 거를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제가 그거를 보고 있더라고요. 여기에서 이제 제가 꼭 해드리고 싶었었던 이야기는 뭐냐면, 어디에 누구는 이런 걸 좋아해, 어디에 누구는 이런 걸 좋아해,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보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 앞에 있는 이 사람이 자기가 하는 것들에 있어서 너무나 행복해하고 즐거워하고 귀하게 여길 줄 알고 그것들의 시간을 온전히 누리고 감사함으로 경험해 나가고 있는가, 그것들이 사람이 굉장히 영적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러한 기운을 내뿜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느낄 수밖에 없어요. 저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피렌체나 베니스에서 들었던 음악은 제가 아는 음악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행복했고, 그리고 제가 그림을 그리는 시간을 보는 걸 좋아하는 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을 정말 즐겁고 감사함으로 느낄 수가 있었거든요. 우리가 시험을 볼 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내가 정말로 연기를 하는 것에 있어서 이 시간을 온전히 감사함으로 누리고, 내가 이것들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 이 독백을 통해서, 이 노래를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정말 잘 준비를 해서 보시는 선생님들께 이렇게 잘 전달을 해드리고 싶고, 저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러한 마음을 느꼈고, 선생님들이 보셨을 때 저의 이러한 마음과 저의 이 메시지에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런 이야기를 꼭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이타적인 개념까지 정립이 되어져 있다면 어, 무대가 너무나 퍼펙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마다 준비하는 독백들의 유형들이 다 다르잖아요. 그럼 그 속에서 메시지를 주고자 하는 것들이 아마 다 다를 거예요. 제가 앞에 했었던 이야기와 한번 잘 접목을 시켜보시면은 어느 정도 힌트가 되실 것 같은데, 내가 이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내 머릿속으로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는데, 내가 그려지고 있고 내가 느껴지고 있는 이러한 메시지와 이러한 그림들을 나를 보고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같이, 내가 느끼고 있는 것들을 같이 느끼게 하고 내가 같이 그것들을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표현해야 이들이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로운 것인가 라는 생각을 꼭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제가 한동안 너무너무 바빴어 가지고 컨텐츠를 많이 못 만들었어요. 아시겠지만은, 그래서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너무 많았어서 오늘 이제 막 몰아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오늘 이야기들도 아마 시간이 꽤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한 가지만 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시험 보면서 종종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시험 볼 때 중요한 건 기세야 뭐 이런 이야기를 다 하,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기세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어, 궁금합니다. 어, 댓글로 <laughs> 남겨주시면은 어, 저도 아 이제 이거를 기세라고 또 생각을 하실 수 있구나라고 저도 이제 이해하는 데 있어서 유익이 있을 것 같은데요. 기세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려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경험하게 될 무대가 어떤 곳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우리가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무대는 어떤 곳이냐면 빈 무대를 우리에게 제공을 해줍니다. 학교나 이제 뭐 시험장에서요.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경험하게 될 실제로 공연을 하시거나 촬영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것이죠. 빈 무대를 딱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선생님들이 질문을 하기 시작하십니다. 너는 누구니? 너는 네가 가지고 오는 그림은 어떤 그림이니? 빈 스케치북에다가 네가 그려놓고 싶은 그림들 한번 그려볼래? 너의 생각이 너무 궁금해. 너는 어느 시대를 살았던 어떤 인물을 연기할 거니? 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이제 요구하기 시작하십니다. 빈 무대예요. 진실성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곳에서 우리에게 진실을 요구하는 것이죠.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우리는 이제 정말로 연기적으로 좋은 교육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에서 상대방이 중요하고 상대방을 보는 것이 중요하고 상대방에게 반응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런 것들 우리는 전부 다 머릿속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를 보고 계신 분들은 우리를 볼 때 어떤 생각을 하냐면요, 우리가 이제 상대방에게서부터 그렇게 반응을 하기 시작하면은 와, 얘가 상대방한테 이렇게 반응을 할 줄 안다니, 얘는 연기 공부를 제대로 했구나, 이런 수준은 이제 예전, 예전에 지나갔다고 보시면 돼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냐면, 아, 그래도 얘는 적어도 상대방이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인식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수준으로 이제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향 평준화가 많이 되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내가 지금 꾸며나가는 무대에서 상대방을 인지하고, 그리고 심사위원분들은 절대권이 있잖아요. 내 무대를 얼마든지 끝내실 수도 있지만, 그런데 웬만하면 보시는 분들도 한 삼십 초 정도까지는 내 무대를 끊지 않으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속에서 우리가 존재하지 않는 상대방을 인식하려고 하고, 그 상대방을 통해서 이 상대방을 어떻게 바꾸려고 하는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나, 풀어나가고, 그리고 내가 준비한 드라마 속에서 갈등을 최대한 보여주려고 하고, 저는 그런 표현 종종 하거든요. 덩그러니. 왜냐면 <laughs> 그거보다 좋은 표현, 적합한 표현이 뭐가 있는지를 아직 제가 잘 찾아내질 못하겠어 가지고, 덩그러니 입시생들에게 그 빈 무대를 제공해 주셨고, 그 빈 무대를 내가 혼자 스스로 채워나가야 되는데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어떠한 뭐 대도구라든지 소품이라든지 뭐 어떤 상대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말로 찾아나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혼자서 여러분들이 그 무대를 다 채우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덩그러니라는 <laughs> 표현을 자주 쓰게 되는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험에서 중요해지는 게 없는 상대방을 내가 보고 있다라고 실제적으로 봐주는 것과, 그리고 그 내가 보고 있는 상대방으로 인해서 내가 반응을 일으키는 것과, 덩그러니 혼자 놓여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모든 그림들을 다 그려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앞에 상대방이 존재하고 있고 내가 지금 여기를 어떻게, 이 공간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그것들을 보고 있을 때 사람이나 공간이나 이런 것들을 볼 때 나한테 어떻게 지금 느껴지고 있으며, 그 모든 것들이 내 표정과 호흡과 시선과 이런 동작들로 인해서 모든 것들의 반응이 막 나타나야 된단 말이죠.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고 나만 보고 있기 때문에 나는 반대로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들에 있어서 정말로 헌신적으로 집중하는 시간들이 너무나 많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장면에서 어떤 그림을 그리고자 하는지를 결정하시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에 있어서 온전히 집중하는 시간들, 비록 그 빈 무대가 나에게 진실성을 주기는 어렵지만 그것이 진실이라 생각하고 그것을 믿고 진심으로 연기하게 되는, 되는 그 과정들, 그것들에 있어서 내가 지금 그려놓은 그림들을 보는 사람들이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해야 이롭게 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모든 계산들을 마치고 그것들에 있어서 충성되고 헌신적으로 수고하는 그 모든 힘들과 에너지를 기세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 속에서 연기하는 게 부끄러울 수도 있고요, 쑥스러울 수도 있고요, 나를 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정말로 많이 부담스러워 가지고 도망치고 싶을 수도 있고, 당장이라고, 당장이라도 막 하다가 그냥 다시 나로 돌아오고 싶고, 이런 시간들 그리고 그런 마음들에 대해서 제가 너무너무 이해가 되거든요. 그런데 오늘 제가 이제 기세에 대한 것들까지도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었었던 이유는, 정말 무대 자체가 비어 있고 그 속에서 그 빈 무대를 제공한 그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이며 그곳을 내가 어떻게 채워나가는지가 중요한 것이 시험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표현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베니스에서, 피렌체에서, 그리고 하와이에서, 그리고 길게는 무대에서 저는 어쩌면 누군가들의 자유를 보면서 그 사람들의 자유가 너무나 좋았는지도 몰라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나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자유롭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고 싶은 거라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자유의 결과에 따라서는 물론 뭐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정말로 준비한 이야기들을 즐겁게 표현하는 것들을 보면서 누군가가 깊이 감명을 얻을 수 있다면, 그리고 앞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너는 이 빈 공간을 통해서 네가 준비한 것들을 표현하는 것에 있어서 얼마나 자유로운 사람이니, 이런 것들을 물어보시는 거라면요. 그럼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것들은 굉장히 명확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만약에 뭐 여기는 이렇대, 여기는 저렇대, 이렇게 확실하지도 않은 것들이 내가 연기하고 내가 특기로 보여주는 것들에 있어서 나를 방해하는 요소들로 작용을 하게 된다면 우리가 과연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로 연기하고 특기를 하시는 데 있어서 자유로웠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무대를 꾸미시는 데 있어서 꼭 한번 사용해 보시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